안녕하세요. 저는 여성가족부 청소년보호환경과 강소연입니다. 네, 할 수 있습니다. 2021년 청소년 통계를 보면 13세에서 24세 청소년 10명 중 4명이 아르바이트 경험이 있을 정도로 많은 청소년이 일을 하고 있는데요. 여성가족부에서는 청소년이 더 안전하고 정당하게 일할 수 있도록 청소년 근로보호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만 24세 이하 일하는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근로상담, 노동인권교육, 고용정보에 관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홈페이지 게시판에 글을 올리거나 톡톡 채팅 상담을 하실 수 있고요. 전화 1600-1729, 문자 샵 1388, 카카오톡 1388 친구 추가로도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. 최저임금에 미치지 못하는 돈을 받거나 임금체불, 성희롱, 폭언, 폭행 등 부당행위를 겪었을 경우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. 필요한 경우 청소년 본인의 사전 동의를 얻은 후 근로현장 도우미가 일하는 장소에 방문해 사업주와 중재 및 해결을 지원합니다. 청소년 입장에서는 고용관서를 찾아가기가 부담스럽고 서류를 준비하는 과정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실제로 편의점에서 단기 아르바이트를 했던 청소년이 최저임금을 받지 못한 경우가 있었는데요. 근로현장 도우미가 고용주와 면담을 통해 청소년이 임금 전액을 지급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. 그리고 상담을 통해 내일 이름학교를 연계하여 바리스타 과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었습니다. 사례에서처럼 청소년 상담복지센터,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등을 연계하여 청소년이 필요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임금체불, 성희롱, 폭행 등 사안이 심각하거나 중재가 어려운 경우에는 노동관서나 경찰서로 연계하고 해결될 때까지 지원합니다. 카카오톡에서 샵 1388 채널을 추가한 후 대화창에 근로계약서를 입력하면 챗봇의 안내에 따라 근로계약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. 사업주와 근로자 서명을 한 후 두 사람의 문자나 이메일로 전송되어 나눠 가질 수 있습니다. 사실 청소년이 아르바이트를 하는 이유는 정말 다양하겠지만 아르바이트를 하는 것 외에 그 청소년이 필요한 여러 가지 도움이 있을 수 있거든요. 학교 외에 다른 진로 고민이 있거나 진로 교육이 필요하거나 학업에 고민이 있는 경우에도 근로현장 도우미가 상담을 통해서 필요한 센터나 기관을 연계해 줍니다. 궁금한 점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 청소년 근로보호센터를 찾아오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청소년들이 스스로 권리를 주장하고 정당하게 대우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.